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태양처럼 빛을 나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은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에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안녕하세요. 저는 경로식당 배식봉사와 오뚜기 프로그램 자원봉사자를 하고 있는 이찬혁이라고 합니다. 어르신들과 복지관 선생님께서 항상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특히 오뚜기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어르신들께서 따뜻하게 대해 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사랑과 나눔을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대문노인복지관 민원팀과 뭔가를 해보겠다는 발상으로 지혜를 모아서 협업을 하며 수고한 이화여대 느루팀 학생들이 너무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이화여대 느루팀 학생 여러분들이 먼 훗날 사회에 꼭 필요한 인재가 되기를 바랍니다.
봉사자분들과 함께한 시간들을 잊지 못할 거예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고마워요.
복지관에서 또 만나요.
사랑해요.
심장의 소리를 느껴봐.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벅차도록 아름다운 그대여, 이 세상이 차갑게 등을 보여도 눈부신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말아줘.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았어도 빛나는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멈출 수 없는 흐름.
나눔.
멈출 수 없는 흐름. 나눔.
멈출 수 없는 흐름. 나눔.